이번 시간에는 정말 중요한 실기입니다. 어, 계정 과목 및 적용등록이라는 파트인데, 여기에 이제 실기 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이론 파트에서도 가장 많이 우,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파트가 됩니다. 이론이죠, 이론. 이론 파트에서도 상당히 많이 이제 사용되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계정 과목의 적용 등록에는 일단 이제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있어요. 두 문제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중요합니다. 현재 이렇게 진입을 하시고 진입하시고 현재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파트는 여기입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용 등록이라는 이 파트입니다. 어, 자, 이 파트고 지금 여기 한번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용 등록 여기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죠. 지금 여기에 보셨, 보시다시피 저기 여기 당좌 재고 투자 유형 기타, 어, 여기까지는 지금 자산에 관련된 이야기고, 그 다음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여기는 어 부채에 관련된 이야기고, 어 여기는 자본의 종류 다섯 가지에 관련된 이야기고, 선생님 외울 필요 없네요. 여기 다 있네요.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당히 보시면 번호 체계에 의해서 번호 순서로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에 여러분들 나중에 이론 문제에서도 상당히 유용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그 다음 여기 하단에 보시면 또 이 하단에 보시면 매출, 매출 원가, 어? 여기도 이제 손익계산서에 관련된 순서. 물론 이제 우리 시험에는 우리 일단 제조원가 있다고 보고 도급이나 보관이나 이제 분양이나 그다음 운송원가 요거 빼고 우리가 쓰는 오백 번대가 재, 팔백 번대가 판, 그리고 구백 번대가 영업의 수익하고 영업의 비용. 얘네들이 어 지금 어구 얘네들이 지금 구백 번대로 지금 이루어져 있음을 보여주죠. 맞죠? 여기에서 우리가 상당히 많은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것들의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이론 문제에서는 얘를 참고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제 느낌상 적어도 두 문제 정도는 나와요. 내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산부채 수익 비용에 대해서 좀 약하더라도 여기에 들어오면 자기 소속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요렇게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끄고 만약에 프로그램이 엉킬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이 엉킬 때는 다시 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당좌자산 이렇게 딱 클릭하면 같이 할게요. 여기 클릭하면 우측에 당좌자산이 딱 찍히는 게 보이죠. 자, 이번에는 여기 유형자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이 유형자산에 딱 시작되죠. 맞죠? 혹시 내가 잘못해서 이제 이렇게 번호를 좀 누르면 지금 엉켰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제 글자들이 엉켜요. 맞죠? 엉킬 때는 그냥 껐다가 다시 들어가 보면 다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고, 유형자산 누르면 유형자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본조정 누르면 자본조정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장 많은 게 당좌자산이니까 당좌자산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여기 일 차적인 거. 두 번째, 컨트롤 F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주문한 게 컨트롤 F를 주문했습니다. 요렇게 제가 지금 주문했어요. 컨트롤 F. 예, F는 이제 find에 관련된 뜻입니다. 예, find에서 지금 현재 보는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대손 띄어쓰기 하지 말고 충당금 환입 이렇게 써보세요. 환입 이렇게. 그러면 대손 충당금 환입으로 촥 날아갑니다. 날아가지죠, 맞죠? 충당금 환입. 어, 닫으시고 다시 한번 여기 갔다가, 여기 가다가 여기 안 가지네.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제가 불러주는 거 한번 쳐보세요. 일공일 한번 쳐보세요. 일공일. 그러면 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일공일. 여기에 번호를 치면 그 번호로 가는 것이 있습니다. 팔일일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복리후생비 탁 맞죠? 팔일일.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일사일오공 쳐볼까요? 일오공. 어, 제품이라고 딱 뜨네요. 맞죠? 그래서 문제에서 번호를 제시해주면 여기에 번호를 치면 바로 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번호 제시하지 않고 글자를 이야기해주면, 글자를 해주면 컨트롤 F를 이용해서 글자로 가야 돼요. 가는 방법 두 가지예요. 번호를 제시하면 번호를 눌려서 바로 찾아가면 되고, 글자만 이야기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케이스 원은, 케이스 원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요. 팔일일 복리후생비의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 우리는 뭐 뒤에 뭘 고치라 이거예요. 요것을 통해서 바로 이제 입력하면 되는데, 케이스 투의 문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냐면 팔일일을 이야기 안 해주고 그냥 복리후생비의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 말이에요. 물론 여기에 이제 앞에 들어가는 글자가 이런 글자가 들어갈 거예요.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의 어떻게 이렇게 나오면 번호 아무 이야기 안 해줬죠. 그때는 컨트롤 F를 이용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번호로 이야기 안 해줬으니까. 그것도 다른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보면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 엔터.
자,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복리후생비라고 치고 엔터를 치니까, 이야, 이 세상에 오백십일 번에 갖다 놓죠. 또 엔터 치세요. 그러면 그 다음 육백 몇 번에 또 엔터 치세요. 그러면 또 엔터, 또 엔터, 팔백 번까지 찾아가야 되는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어요. 왜 선생님 여기서 멈췄어요? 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해줄 것 같습니다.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니까. 맞죠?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고, 좌측에 판매비와 관리비를 클릭했을 때 판매비와 관리비에 갖다 놔줘요. 오른쪽 화면을. 여기서 눈 크게 뜨고 복리후생비 찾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그 방법을 더 추천해요. 저는 그게 더 무식할 수 있는데 대신 오백십일 번이나 육백십일 번의 복리후생비로는 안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찾아가기예요. 찾아가기. 일 차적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거는 찾아가기가 일 번입니다. 찾아가는 방법이 제가 두 가지였죠. 하나는 번호로 바로 가는 거, 또 하나는 컨트롤 F로 가는 거. 맞죠? 이런 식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 대부분은 문제에서 번호를 이야기 좀 해주니까 번호로 가주면 될 것 같아요. 가고 나서 이제 고칩니다. 고칠 때 이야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이라고 있죠. 여기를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을 클릭 한번 해봅니다. 여기에, 여기에 글자를 입력을 해도 이렇게 입력을 해도 입력이 안 돼요. 예. 이 이름 바꿀 때는 상단에 있는 여기에서 이름을 바꿉니다. 여기에 클릭을 한 상태에서 자기 이름 한번 적어볼까요? 자기 이름. 저는 구대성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름이 어떤 식으로 적어도 띄어쓰기가 이렇게 됩니다. 띄어쓰기가 이렇게 되고 성격이 나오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인데 뭐 저는 성격을 삼 번으로 할게요. 삼 번, 삼 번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경비, 영문명, use set account, 뭐 네가 알아서 결정해라 모르겠고 엔터. 과목 코드 안 되고 계정 사용 일, 이 사용 여부 나오고 표준 재무제표는 기타로 명시하게 해달라. 또는 뭐 클릭해서 내가 바꿔도 됩니다. 다른 식으로 바꿔도 되는데 저는 일단 기타로 되어 있는 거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건 여기까지만. 자, 여기는 시험에 일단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럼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계정 과목 명을 뭐라고 바꾸시고 띄어쓰기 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성격을 무엇으로 하시오. 그때 여러분들 생각에 아, 성격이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laughs> 경비냐 뭐 뭐냐 또는 뭐 일반이냐 기타냐 뭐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시험에 나오는 케이스는 요겁니다.
어, 말이 좀 어려워서 그런데 이제 현금 적요는 우리 아까 분개할 때 했었지만 입하고 출거래 있고 대체 거래가 있죠. 그래서 입거래나 출거래일 때 자동으로 뜨는 적요라는 뜻이 뭐냐면 메모입니다. 메모. 메모. 우리가 거래를 할 때 메모를 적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메모를 할 때 자동으로 불러오는 타입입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현금 적요라고 하고, 현금 적요의 의미는 입금 거래나 출금 거래에서 생기는 메모입니다. 대체 거래는 아까 우리 공부 많이 했잖아요. 맞죠? 현금이 한쪽에 없으면 대체라고 했잖아요. 그런 차변, 대변으로 입력할 때 생기는 메모, 그것을 대체 적요라고 합니다. 문제에서는 이제 결론적으로 나오는 거는 경우의 수는 이야기 다 해드렸어요. 첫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찾아가야 돼요. 해당 계정 과목을 찾아가야 돼요. 이게 일 번이에요. 어떤 식으로 찾아가느냐? 번호를 타고 가느냐, 글자로 타고, 타고 가느냐, 찾는 방법이요. 아니면 그냥 여기에 바가 있잖아요. 맞죠? 여기 바를 딱 잡고 눈 크게 뜨고 고속도로 타고 내려오느냐, 뭐 어떤 식으로 찾아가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찾아가고 나서 문제는 계정 과목을 바꿔라, 성격을 바꾸어라, 현금 적요 삼 번이라고 치고 뭐라고 적어라, 대체 적요 오 번이라고 적고 뭐라고 적어라. 이게 끝이에요. 문제가 이게 끝이에요. 됐죠? 이제 옵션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수업은. 현금 적요 물었는데 대체 적요에 적으면 틀린 거죠. 당연히 틀린 겁니다. 대체 적요를 물었는데 현금 적요에 적으면 틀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일 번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적어보고, 자, 이 번은 어, 이렇게 여기에 여기에 일 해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지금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데 가끔씩 이런 질문을 해요. 선생님 오타나면 어떻게 돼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채점자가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이기 때문에 오답으로 명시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게 제 생각이고, 두 번째는 지금 문제에 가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데 현금 적요 삼 번 칸에 무엇이라고 적으시오라는 문제는 잘 안 나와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또 거기에 널 이렇게 바꿔 넣으라는 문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삼 번 입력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뭔가 입력이 되어 있다라면 조금 의심 한번 해보세요. 어, 내가 지금 뭐 틀린 것 같은데?
이해가시죠? 바로 안 갔다든지 또는 문제가 현금 적요가 아니라 대체 적요라든지 조금 의심 한번 해보고, 이런 경우는 있더라고요. 시험 문제는 삼 번까지 되어 있는데 육 번은 뭐라고 해요? 육 번을 바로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있었어요. 요런 경우는 있었어요. 요거는 괜찮다. 아시겠죠? 이런 경우는 괜찮다. 요거는 이제 저 혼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전표 입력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전표는 조금 더 이따 배울 겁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 한번 해볼게요. 차변에 제가 혼자 해볼게요. 구, 대 하고 엔터 쳐볼게요. 딱 치면 계정 과목이 이렇게 딱 조회가 됩니다. 그렇죠? 딱 조회가 돼서 입력이 됐고요. 여기 적요라고 있죠. 적요에 여기 갔더니 여기에 반갑습니다. 아까 대체 적요에 제가 적었거든요. 여기에 원래는 적요에 여기에 반, 뭐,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쓰는 건데 메모지라고 했잖아요. 메모지. 아, 귀찮아. 일 딱, 딱 치면 자동으로 딱 되는. 요게 적요입니다. 그리고 아까 또 하나 더 이야기하면 뭐 이렇게 만약에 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출하면 입금거래, 출금거래 그거잖아요. 맞죠? 거기에 구대성에서 딱 가보면 여기에 보면 금방 했던 내용이 자동으로 불러지죠. 맞죠? 그래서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실제 실무에 가보면 뭐 급여 날이나 건강보험 납부 날이나 뭐 보험료 납부 날은 항상 동일한 거래가 계속 반복적으로, 그걸 이제 뭐라고 하죠? 고정 예산이죠. 그 고정 예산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매일 일일이 손치기 귀찮죠. 번호에 딱 여기 저기에 등록해 놓고 번호 딱 누르면 자동으로 빠바박 들어가도록 이렇게 어, 해놓은 거고, 요즘 이알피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더 잘 돼 있습니다. 더 잘 돼 있고, 요거는 단순하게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죠. 문제. 자, 현재 문제는 이제 요, 요 문제입니다. 요 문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자, 현재 문제에서 이런 이야기 해줬죠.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다음 자료를 수정 또는 추가, 수정할 수도 있고 추가 등록하시오. 자, 일 번 영업의 비용 체계 범위 내에서 영업권 손상차손의 계정을 추가 등록하시오 라고. 요거는 문제는 번, 찾아가야 되는데 어디를 찾아가라고 했냐면 일단 영업의 비용을 찾아가라 그랬죠. 맞죠? 그래서 왼쪽에 영업의 비용을 한번 싹 클릭해주면 일단 영업의 비용 가집니다. 여기 보면 영업의 비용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를 클릭 딱 하면 오른쪽 영업의 비용 딱 가져요. 맞죠? 여기 영업의 비용에서 가장 깔끔한 부분이 뭐냐면 그 잘 찾아보면 그 아까 전에 봤던 사용자 뭐 어쩌고 하는 게 있을 건데 어, 저기에 보면 밑에 있네요. 한 구백칠십구 번 정도에 가면 있죠. 맞죠? 요거 써도 되고 요 밑에 거 써도 되고 구백칠십구 번 해도 되고, 맞죠? 여기 가서 우측 상단 여기에 이제 클릭합니다. 딱 클릭 이렇게. 여기 뭐라고 했다? 영업권 손상 차손 딱. 성격은 오케이, 일 번. 몇 번 쓰면 돼요? 어, 이러면 일 번 문제 끝. 간단하죠? 이러면 일 번 문제 끝났습니다. 자, 이 번, 이 번 가볼게요. 자, 이 번은 지금 찾아가기를 뭘로 지금 힌트 줬죠? 어, 숫자. 오케이. Thank you. 여기 딱 클릭 한번 하고 팔삼공 바로 칩니다. 그러면 팔삼공으로 날아갑니다. 맞죠? 그 다음 현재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현금 적요라고 이야기했죠. 그럼 현금 적요 가는 거야. 적요 번호 몇 번에? 오 번에. 그럼 현금 적요 한번 찍고 적요 번호 오 번. 그럼 여기 아, 지금 현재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거죠. 현금 적요긴 현금 적요인데 중복 입력은 아니지만 사 번은 좀 없잖아요. 그래서 상관없다는 거죠. 그냥 오 번 바로 치시면 됩니다. 여기 클릭 다 해서 오 번 회의용품비 지급 이렇게 치시면 이 문제도 클리어. 그런데 내가 모르고 여기 적었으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오 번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좀 의심해라고. 어? 내가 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이렇게 의심 좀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끝. 되게 간단하죠? 간단한데 되게 중요한 수업이었습니다. 되게 중요한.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마지막 하나. 자, 요거는 시험에 안 나옵니다. 시험에 안 나올 겁니다. 아마 안 나올 겁니다. 이게 왜 화면이 작아졌어? 이럴 때는 끄고 <laughs> 다시 들어가라고 내가 가르쳐 놓고는 어, 이렇게 됐죠, 맞죠? 빨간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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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안 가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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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안 쓰는 거 하나 가볼게요. 어, 일삼팔 한번 쳐보세요. 일삼팔. 여기 일삼팔에 보시면 여기 일삼팔에 보시면 여기 아이고 일삼팔 아, 위에 있구나. 예. 지금 일삼팔에 보시면 여기 색깔이 예, 빨간색이죠. 이 전도금이 빨간색이잖아요. 여기 클릭하고 여기 클릭하고 여기 한번 해보세요. 안 되죠? 클릭이 안 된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건드리지 마라. 이해가죠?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면 이 확 그냥. 근데 내가 클릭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바꾸는 방법은 컨트롤 에프 투. <clears throat> 그러면 거기가 이제 다 바뀌어요.
여기에 참고로 우리 한국 세무사의 시험에는 안 나왔는데 한국 공인회계사 시험이 있습니다. 에프에이티 시험에는 나온 적이 있어요. 거기는 단축키가 컨트롤 에프투가 아니라 아마 컨트롤 Alt 에프투 뭐 이런 식이에요. 컨트롤 Shift 에프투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나 좀 더 붙습니다. 더 붙은데 뭐 다 눌러보면 되지 뭐. <laughs> 그렇죠? 마구잡이 눌러보면 어느 순간에 딱 해제가 되면서 여기가, 여기가 바뀝니다. 저는 다시 돌릴게요. 음, 전도금. 자, 여기, 여기 딴 데 갔다가 가면 다시 이제 수정 못하도록 막혀져 있습니다. 이 컨트롤 에프투는 참고로 지금까지 시험에, 우리 한국 세무사 시험에는 나온 적이 없다. 여기 되게 중요한 거고, 나중에 제가 이 계정 과목 및 적용등록이라는 부분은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언급을 합니다. 이론 문제 풀 때도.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머릿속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